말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다. 한국 속담. 아무리 사과해도 말은 상처를 남깁니다. 감정이 격할 때일수록 말은 천천히 그리고 짧게 해야 합니다. 성공보다는 올바름을 택하라. 헨리 데이비드 소로. 순간의 이익보다 올바른 선택은 결국 더 큰 평판과 신뢰를 줍니다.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이 진짜 이득입니다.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벤자민 프랭클린. 편안한 길만 가다 보면 인생은 쉽게 무너집니다. 견디고 버틴 순간이 나중에 진짜 자산이 됩니다. 네가 누구인지 말하지 말고 보여줘라. 제이지. 말로 자신을 증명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행동이 진짜 말입니다. 두려움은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신호다. 로빈 샤르마. 피하고 싶은 그 일이 사실 당신이 해야 할 핵심일 수 있습니다. 두려움 뒤에 성장의 문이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다. 세스 고딘. 실패보다 무서운 건 아무것도 안 한 나입니다. 머뭇거리는 동안 기회는 남의 것이 됩니다. 시간은 돈보다 소중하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니까. 짐 론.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오늘이라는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시간은 쓰는 것이 아니라 투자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참느냐보다 무엇을 포기하지 않느냐가 너를 만든다. 브루스 리. 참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붙잡고 있는 신념이 결국 당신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사람을 보고 말하되 그 사람을 바꾸려 들지 마라. 에픽테토스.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상대를 바꾸려 들기보다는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더 중요합니다. 삶은 반응이다. 찰스 스윈돌. 일이 일어나는 건 어쩔 수 없어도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선택입니다.